내일은위닝샷 대회 스포일러 못합니다. 안녕하세요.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 대표 정경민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 내일은위닝샷 대회 스포일러에 대한 내용은 없습니다. 분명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2023년 6월 2일 금요일 인천 열우물 테니스장에서 열린 경기를 직접 보러 갔었습니다. 일명 직관을 했단 말이죠. 그래서 내일은위닝샷 대회가 어떻게 진행이 되었고 대회 결과가 어떻게 되었고 누가 누가 복식팀을 이루어서 대회가 진행되었는지, 어떤 팀이 이겼는지, 경기가 어떻게 진행이 되었는지 등에 대한 내용을 알고는 있지만 일체 말할 수는 없습니다. 제목처럼 대회 내용을 스포일러하지 못합니다. 내일은위닝샷 대회 내용이나 대회 결과를 기대한 분들은 영상 밖으로 나가시면 됩니다. 영상 제목부터 스포일러를 못한다고 알렸고 지금 다시 영상 첫 부분부터 스포일러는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 영상에서 다룰 내용은 첫 번째, 대회 스포일러를 왜 하지 못하는지에 대한 이유와 두 번째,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가서 직관을 했는지에 대한 설명을 하는 영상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대회 직관을 하면서 아쉬웠던 점과 이 프로그램에 대한 제 생각도 이야기하겠습니다. 첫 번째, 영상 스포일러 못하는 이유는 방송 PD가 스포일러에 대한 유의점과 이 내용이 지켜지지 않을 경우 발생할 법률적 불이익과 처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서 여러분들이 아무리 검색을 해봐도 내일은위닝샷 대회 관련 영상이나 포스터, 사진 등등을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열우물 테니스장 메인코트에서 오픈 행사로 진행되었던 여러 내용 등을 진행하고 이 오픈 행사 마지막에 방송 PD가 나와서 사진이나 영상, 기타 대회에 대한 여러 세부적인 사실을 방송에서 나오기 전까지 오픈이 되지 않도록 하고 만일 오픈이 되면 IP까지 추적해서 법적으로 조치하겠다고 말했었습니다. 물론 이렇게 한 번의 말로만 주지를 했고 다른 공지나 안내 문구가 적힌 대자보 같은 것은 보지 못했습니다. 저는 아침 일찍부터 가서 처음부터 이 내용을 들어서 알고 있었지만 오픈 행사의 이 공지를 직접 듣지 못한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것이고 그 중에는 이미 어떤 내용이든지 인터넷에 올렸던 사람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그런 내용을 보신 분은 거의 없을 겁니다. 대회 스포일러에 대한 방송국에서 모니터링을 계속한다고 했으니까요.
아마 본인이 이런 정보나 사진, 영상, 내용, 결과 등을 올렸다면 방송국 스텝이나 법무팀에서 연락을 받았을 겁니다. 그래서 일체의 검색에도 불구하고 약 2주 전에 결과가 다 나온 대회 내용을 검색으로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 대회에 직접 참가를 했거나 경기를 끝까지 지켜본 분들을 통해서 오프라인에서는 이미 결과를 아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런 연결점이 없는 분들은 대회 내용과 결과를 방송을 통해서 알 수 있겠습니다. 제가 최대한 이 프로그램을 본방사수하려고 하는데 6월 9일 방송을 본방으로 보지 못해서 6월 16일 방송에서 대회 내용이 예고로 나왔는지를 모르겠습니다. 6월 10일 새벽 3시 10분에 재방송을 봤지만 예고 내용을 보지는 못했습니다. 왜 스포일러를 하지 못하는지, 왜 검색해도 관련 영상이나 정보가 없는지 아셨을 것이고, 이런 궁금증이 있는 분들은 그 궁금증 해결이 되었을 겁니다. 이 영상을 보는 시점이 실제 대회의 방송이 나간 시점 이후라면 대회 내용이 나오는 방송을 기다리시고 최소 2회분 방송 정도는 이 대회에 대해서 나갈 걸로 기대하는데 그 방송을 모두 보셔야 대회 결과를 확실하게 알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유튜브나 인터넷 등의 영상이나 내용을 올리지도 못하는데 굳이 제가 새벽에 일어나서 내일은 위닝샷 대회 직관을 하러 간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직관을 하러 간 큰 이유는 이런 포스팅 업데이트가 목적이 아닙니다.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에서는 현대 테니스 서브를 비롯한 많은 테니스 기술을 가르치고 있는데 테니스 지도자의 입장에서 내일은 위닝샷 방송에 대해서 레슨자들과 여러 이야기를 나누면 한결같이 돌아오는 말이 있습니다. 방송 출연자 누구누구가 어떻니, 실력이 뭐니, 급에 맞는 자질이 되니 안되니 등등 여러 난상 토론은 물론 해당 내용을 컨텐츠로 만든 경우도 있는데 이미 많은 곳에서 이런 부분에 대한 언급이 있죠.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의 레슨자들도 이런 내용의 방송이나 영상을 접하고 있는 분들이 저한테 하는 말이, 그 방송 봐서 코치님한테 뭐 도움이 되나요? 코치님이 그 영상 뭐 볼 거 있나요? 라는 질문을 반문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그 레슨자들이 보기에 출연자들의 테니스 실력이 뭐 엄청 좋거나 어떤 거는 괜찮으니까 따라하세요 라고 말하거나 참고하세요 라는 말이 나올 내용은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제가 보는 관점은 일반 테니스인들이나 레슨자의 관점에서가 아니라 테니스를 가르치는 관점에서 어떤 부분을 보완하고 발전시키는지에 대한 부분과 어떤 지도를 해서 어떻게 달라지는지에 대해서 배울 부분이 있어서 최대한 본방사수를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같은 이유에서 굳이 거의 하루 시간을 투자해야 하는 직관을 하러 간 것입니다. 6월 2일 실제 대회 내용이 6월 16일 방송에 나와도 2주나 있다가 나오는 내용이지만 직관을 하고 빨리 대회 내용 파악이 가능해서 온전히 하루 시간을 투자했고요. 실제 대회 준비 과정을 방송에서 보면서 얼마 동안 어떻게 어떤 부분을 중점으로 트레이닝 했는지에 대한 내용 파악도 할 수 있었습니다. 배움에는 끝이 없습니다. 배우는 사람도 마찬가지지만 가르치는 사람도 배움을 멈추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이 제가 매년 해외로 테니스 연수를 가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6월 2일 금요일날 실제 대회도 열렸었고 제가 직관도 했고 그날 밤 10시 20분 본 방송도 봤습니다. 당연하게도 2일날 대회 영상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 전주인 5월 26일 방송에서부터 대회를 준비하는 특훈 영상이 나왔고 6월 2일도 방송도 마찬가지로 대회 준비를 위한 여러가지 훈련을 하는 내용이 방송에 나왔었습니다. 저는 실제로 먼저 대회의 내용과 결과를 보고 그날 밤 방송에서 대회 이전에 어떤 훈련을 했는지에 대한 내용을 보니까 그 훈련과 교육의 성과가 대회에서 어떻게 나타났는지를 알게 되어서 6월 2일 밤 본 방송이 정말 재밌었습니다. 마치 수학 문제의 풀이와 답까지 먼저 다 보고 나서 시험 문제를 받아든 기분이랄까요? 대회를 보지 못한 분은 2일과 9일의 방송에 나온 훈련이 얼마만큼 성과가 있을까 궁금할 수도 있는데 저도 제가 예상했던 부분보다는 훨씬 더 효과적으로 나타난 것을 미리 대회를 보고 난 이후라 트레이닝의 성과를 확인하는 시청이 되었습니다. 2일과 9일의 방송을 제대로 본 분은 실제 대회 내용이 방송으로 나올 때 보면 훈련의 성과가 어떻게 적용되었는지 알 수 있을 겁니다. 또 한 가지 좋았던 점은 실제 대회를 직관하면서 출연자들이 얼마나 열심히 훈련을 했는지에 대해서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이 내용을 자세하게 이야기하는 것 또한 스포일러이기 때문에 자세한 설명을 못하지만 출연자들의 몸 상태를 보면서 속칭 정말 빡세게 연습했구나라는 것을 저는 바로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누가 누가 체력적으로 근력적으로 어떻구나라는 것도 바로 파악이 되었고 누가 어떤 문제가 있고 누구는 이런 이런 강점들이 있네 라는 등등 이런 것도 파악이 되었습니다. 출연자들의 테니스 기술이 어떠니, 공이 어떠니, 실력이 어떠니 등의 논란의 이야기는 굳이 언급하지 않겠습니다만 이 대회를 위해서 얼마나 열심히 노력했는지는 대회를 보면서 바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짧게 나오는 방송에서만의 내용으로 너무 성급하게 단정짓고 비판이 아닌 비난만 하는 행동은 자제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저도 그런 언급을 전혀 안 한 것은 아니기에 자성의 시간을 갖습니다. 확실한 전체를 알지 못하면서 그냥 폄하하는 행동은 사라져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오전 9시에 시작한다고 해서 오전 5시 반에 기상, 그 전날 밤에 사두었던 김밥을 먹으면서 7시 반쯤 도착했고, 출근 시간을 감안해서 일찍 도착했는데 벌써 방송국 중계방송 차량과 다수의 차량이 주차되어 있었고, 여름물 테니스장 주차 공간이 그렇게 많다고 보기는 어렵겠더라고요. 실제 참가자와 방송 인력 빼고 그렇게 관중수가 엄청 많았다고 하기는 어려운데, 곡선 언덕길에 주차된 차량이 한쪽 길을 막고 있어서 제가 내려가다가 배달 오토바이랑 충돌할 뻔한 적도 있었습니다. 사실 방송 인력이야 방송에 집중해야 하고, 그날도 뭐 수십 명의 스텝이 보였는데 방송국에서만 볼 수 있는 큰 카메라에다가 다른 카메라들도 수십 대가 있고 음향에 조명에 외부 교통 통제하는 인력이 어떻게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안전사고가 발생하지 않게 하는 부분은 충분히 미숙했다고 보입니다. 이번 대회가 분명히 끝이 아닐 텐데 이런 부분에 대한 보완이 다음에는 되었으면 좋겠네요. 주차 통제하는 인원이 한 명만 있었어도, 그리고 대체 주차에 대한 정보 안내도 있었으면 합니다. 이런 문제점에도 불구하고 제가 항상 하는 말이, 골프 전문 채널은 몇 개씩이나 있는데 테니스 전문 채널은 하나도 없고, 이렇게 전문 채널이 있어야 하는 것이 대한민국 테니스 저변 확대를 위해서 필요하다고 항상 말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최근 관심이 늘어나는 테니스를 주제로 하는 전문 방송 프로그램이 나왔다는 점은 참으로 칭찬할 만하고 고무적인 일입니다. 이런 이유에서도 본방사수 노력을 하고 대회를 직관하러 다녀왔습니다. 대한민국 테니스의 발전을 바라는 한 사람의 테니스인으로서 이 내일은 위닝샷 프로그램이 더 많이 알려지고 출연자들의 성장 드라마도 같이 발전하는 모습을 보이면 좋겠습니다. 내일은 위닝샷 대회 스포일러 못합니다. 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은 정확한 테니스 정보를 받아들일 때 그 정보를 수용하는 여러분의 심리 상태에 대한 내용의 컨텐츠를 올리겠습니다. 해당 영상을 놓치고 싶지 않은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클릭해 주시고 공유해서 널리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 유튜브 채널의 유익한 정보를 보려면 유튜브 검색창에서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와 원하는 단어를 함께 검색하면 됩니다. 라켓, 그립, 스트링, 부상, 트레이닝, 서브, 포핸드, 백핸드, 발리, 스매시, 스매시 등등 정확한 현대 테니스 정보를 바로 볼 수 있습니다.